계집종과 관계를 맺는 선비가 있었다. 둘에게는 고요하고 한적한 그들만의 장소가 없었기에 항상 짚을 쌓아둔 곳 아래서 만나기로 약속했다. 그리고 밤이면 밤마다 그곳에서 즐거움을 나누었다. 이때 선비는 작은 토시 하나를 사서 그 소매로 얼굴을 가림으로써 표정을 감추는 계교로 삼았다. 그런데 이미 그런 사실을 알고 있던 그의 아내가 어느 날 계집종을 불러 말했다. 오늘 밤에는 나가지 말거라. 내 마땅히 크게 속여보리라. 해가 지고 어두워지자 아내는 계집종과 옷을 바꿔 입고 집더미 아래로 가서 선비를 기다렸다. 이윽고 토시를 소매에 넣고 나타난 선비는 손을 흔들며 와서는 껴안고 희롱하는 등 안 하는 짓이 없었다. 그러다 토시를 주며 말했다. 내게 주려고 샀느니라. 즐거움에 대한 보상이니 마누라가 알게 해서는 안 된다. 아내는 거짓으로 계집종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나지막이 말했다. 마님은 온몸이 아름다워 버려둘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항상 쇳내처럼 거칠고 추한 물건을 찾는 이유는 무엇인지요? 마누라의 하체는 마치 복자의 귀때 같아 심히 내 뜻에 맞지 않는다. 어찌 내 맛에 특별함과 같겠느냐? 그러고 나서 둘은 남녀간의 즐거움을 마쳤다. 다음 날 아침 선비가 안채로 들어갔더니 아내가 그 토시를 끼고 뜰 한가운데를 배회하고 있었다. 선비가 놀라고 괴이하여 물었다. 그 토시는 어디서 나서 하고 다니시오? 아내가 천천히 대답했다. 저에게는 푼돈도 없는데 어디서 사오겠습니까? 지난밤에 큰 귀때를 팔아서 얻었지요. 이에 선비는 매우 부끄러워하며 밖으로 나가더니 삼 일 동안 들어오지 않았다. 양씨성을 가진 한 양반 선비가 있었다. 이 양씨의 집에는 참한 여종이 하나 있어 선비가 가까이 하며 정을 통하려 했으나 아내가 늘 데리고 있어 접근할 수가 없었다. 이에 하루는 근처 의원에게 가서 내가 복통을 사칭하여 아프다고 뒹굴면서 의원을 불러오라고 할 테니 그때 와서 진맥하는 척하고는 처녀와 발바닥 중심을 합치면 병이 낫는다고 일러주시오 라고 부탁해 서로 약속을 했다. 그리고는 과연 거짓으로 배가 아프다고 뒹굴면서 위원을 부르라고 하자 달려온 의원은 진맥을 한 뒤 앞서 약속한 대로 말하고 돌아갔다.
곧 양씨의 아내는 여종을 방에 밀어넣으면서 발바닥을 맞대고 복통을 낫게 하라고 시켰다. 그리하여 마침내 양씨는 원하던 여종과 관계를 가질 수 있었다. 청주 이병정은 됨됨이가 소탈해 사소한 예절에 얽매이지 않았고 외모를 꾸미지도 않았다. 문필에 능했지만 언제나 스스로 숨겨 그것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집이 가난해 생계를 꾸려갈 계책이 없었다. 처가는 큰 부자여서 장인 장모를 비롯해 아랫사람까지 한없이 이공을 업신여기고 모욕했다. 이공이 간혹 처가에 가면 장인은 너 아침밥은 먹었냐? 라고 물었다. 그럴 때마다 처남은 곁에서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지요. 라고 참견했다. 그러면 장인이 종을 불러 말했다. 아무곳 이서방 왔다. 밥을 못 먹었다 하니 안에 물밥이라도 남은 것 있으면 먹게 해주어라. 장인은 이같이 이공을 박대했다. 이공은 뒤늦게 처가 아랫방에 붙어 살게 되었다. 공은 낮 내내 코를 골며 자고 밤이 되어 주변이 조용해지면 비로소 몰래 책을 읽고 시를 지었다. 시과의 해를 맞이해 장차 초시가 열리려 하는데 공은 과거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부인이 물었다. 과거 날이 멀지 않았네요. 당신 과거를 보지 않을 생각이십니까? 이공이 말했다. 과거를 보려 해도 시험지와 필묵을 어디서 마련한단 말이오? 부인은 화장도구를 팔아 돈을 마련해 주었다. 이공은 그 돈으로 과거 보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했다. 처남들과 동서들은 다들 과거 볼 물건들을 마련하느라 떠들썩했지만 이공에게는 과거를 볼 것인지 말 것인지 일절 물어보지 않았다. 이공과 동서 처남들은 과거장에 들어가 모두 높은 점수로 합격했다. 동서는 당시 재상의 아들로 처가에서 사랑받는 사위였다. 그와 이공을 대접하는 것이 하늘과 땅 차이보다 더했지만 이공은 태연했다. 방이 나오자 모두 놀라 말했다. 당신이 어떻게 과거를 보아 합격했단 말이오? 세상 일이란 참 알 수가 없소. 요행으로 붙은 것이라 할밖에. 이공이 대답했다. 우연히 여러분의 뒤를 따라 남은 글과 남은 부솔 얻었는데 뜻하지 않게 적중했소이다. 여러 사람이 크게 웃었다. 회시날이 되었다. 이공이 일찌감치 답안지를 바치고 처남 있는 곳으로 가보니 처남은 아직 답안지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공이 과거장에서 나와 처가로 돌아가니 다른 사람들도 모두 나왔다. 방이 나오는 날 이공이 일찍 아침밥을 먹고 문밖 뽕나무 위로 올라갔다.
그가 오디를 따먹고 있으니 반군이 왔다. 비봉을 빼앗아 보니 자기 이름이 들어있었다. 이공이 반군에게 말했다. 이 집 둘째 사위가 합격한 걸세. 문 안으로 들어가서 둘째 사위께서 합격하셨다고만 말하게. 반군이 그 말대로 했다. 그러자 온 집안 사람이 서로 축하하며 말했다. 그러면 그렇지. 비봉은 어디 있느냐? 반군이 답했다. 문밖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어떤 유생이 빼앗아 갔소이다. 장인과 동서가 나가서 이공을 찾았다. 이공이 말했다. 동서가 이미 사마시에 합격했으니 비봉을 보지 못한들 무슨 손해가 있겠습니까? 여러 사람이 꾸짖고 또 달래며 내려오라 했다. 이공이 내려와 비봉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것은 나에게 온 비봉이요. 왜 찾는 거요? 여러 사람이 비로소 크게 놀라 의아해했다. 처남과 동서는 모두 떨어지고 이공 혼자만 합격했던 것이다. 그 뒤 이공은 벼슬길에 올라 여러 목사를 지냈지만 처가는 가산을 다 잃고 생계를 꾸려가기도 어려워졌다. 이공이 장모를 관아로 모셔와 후하게 대접했지만 서로 한 번도 얼굴을 보지 않았다 한다. 당시 사람들은 이것을 두고 이공의 잘못이라고 말했다. 권율 장군이 집에 있는 여종을 사랑해 접하고 싶은 충동을 느껴 늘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 하루는 사위 이항복과 딸이 여종 하나를 데리고 시골집으로 갔는데 마침 부인도 외출하여 권율은 그 여종과 단둘이 집안에 있게 되었다. 이에 권율은 천재일우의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좋아하면서 곧 여종을 안고 방 안으로 들어가 옷을 벗기고 눕혔다. 그리고는 매우 흐뭇한 정감에 휩싸였는데 호사다마란 말이 있듯이 하필 이 순간 외출했던 부인이 집으로 돌아왔다. 집안에 들어선 부인이 하도 조용해 이상한 느낌이 들어 방문을 여니 남편과 여종이 주섬주섬 옷을 입고 있는 것이었다. 부인은 남편을 무정하게 생각하고 미워하다가 꾀를 써서 고생을 시키기로 마음먹었다. 부인은 곧 뒤뜰에 있는 창고에 일이 있다고 하면서 남편을 불러 들어오게 한 다음 얼른 부인 혼자 밖으로 나와 문을 닫아 걸고는 자물쇠로 채워버렸다. 창고 안에 갇힌 권율이 하루 종일 굶고 있었는데 마침 시골에서 돌아온 사위 이항복이 이 얘기를 듣고는 장인을 놀려주려고 창고문 앞으로 갔다.
이항복은 모른 체하고 주위를 서성거리면서 흥얼흥얼 시를 읊조리며 장인의 동정을 살폈다. 이때 장인이 아, 이 사람 사위, 날 좀 구해주게 하고 문틈으로 사위를 불렀다. 이에 이항복은 거짓 놀라는 체하면서 돌아보고 웃었다. 그리고는 장인어른이 왜 거기에 들어가 계시냐고 물으니 장인은 다시 사정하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사람아, 어서 날 좀 구해주게. 이 지경이 되고 보면 비록 그 재주 많다는 제갈량이 다시 살아난들 무슨 수로 빠져나가겠나? 빨리 문이나 열어주게나. 장인의 말에 이항복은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웃었다. 장인 어른, 제갈량이라면 처음부터 어찌 거기에 들어갔겠습니까? 미연에 대비하여 방지했지요. 그러고는 열쇠를 가지고 와 문을 여니 권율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나오더라. 성종은 간혹 미행을 했다. 눈 내리고 달 밝은 어느 날 밤, 임금은 내시들을 대동하고 미행했다. 남산 아래에 당도했을 때는 삼경이 지난 뒤라 주위가 고요하기만 했는데 산 아래 몇 칸 오두막집에 등불이 깜빡였고 책 읽는 소리가 들려왔다. 임금이 도포 차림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니 주인이 놀라 일어나서 자리를 내주며 물었다. 누구시길래 이리 깊은 밤 이곳에 오셨습니까? 임금이 대답했다. 우연히 지나다가 책 읽는 소리를 듣고 들어와 봤소이다. 그리고 또 물었다. 읽는 것이 무슨 책입니까? 역경입니다. 임금이 풀기 어려운 문제에 대하여 논의했는데 대답이 물 흐르듯 하니 진정 학식이 높은 선비 같았다. 임금이 나이를 물었다. 오십입니다. 왜 과거 공부를 그만두지 않았소? 운수가 기박하여 과거에 여러 번 떨어졌습니다. 임금이 사초를 보여달라 하자 주인이 꺼내 보여주었다. 하나하나가 다 명문이었다. 임금이 이상하게 여기며 물었다. 이런 뛰어난 인재가 아직도 과거에 급제하지 못했으니 다 유사의 책임이요. 제 기구한 운수 때문이니 어찌 유사가 불공평하다고 원망하겠습니까? 임금은 사초 중 한 편이 제목과 글을 외우고 물었다. 모레 별과가 열리는데 이를 듣지 못했소? 듣지 못했습니다. 언제 명이 내려졌습니까? 아까 임금이 명을 내렸으니 노력하여 별과에 응시하도록 하시오. 임금은 작별하고 집을 나서서 쌀 스무 말과 고기 열 근을 주도록 했다.
임금은 궁으로 돌아와 별과를 시행하라고 명했다. 과거날 임금은 지난밤에 만난 유생의 사초에 있던 제목을 어제로 내걸었다. 그리고 그의 답안이 들어오기를 기다렸다. 얼마 안 있어 시권이 들어왔는데 과연 지난밤에 본 글귀였다. 임금이 크게 칭찬하고 비답도 많이 내려 일 등으로 뽑았다. 더불어 탁방을 하고 신은을 불러들였는데 지난밤에 보았던 늙은 유생이 아니라 일개소년 선비였다. 임금이 의아하게 여겨 물었다. 네가 이 글을 지었는가? 아니옵니다. 소신이 늙은 스승의 사초에서 본 것을 써서 바쳤나이다. 임금이 또 물어보았다. 네 스승은 왜 과거를 보지 않았느냐? 소신의 스승은 우연히 얻은 쌀밥과 고기를 배불리 먹고 졸지에 관격을 앓게 되어 과거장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소신이 대신 스승의 사초를 품고 왔나이다. 임금은 한참 아무 말도 없이 있다가 그를 물러나게 했다. 늙은 유생은 임금이 하사한 쌀과 고기를 지나치게 포식하여 병을 얻었던 것이다. 유생은 그 병으로 끝내 일어나지 못했다 한다. 영조임금 때 심씨성을 가진 선비가 밀양부사로 부임해 가서 취향이란 재색을 갖춘 기생을 사랑해 곁에 두고 떠나지 못했다. 취향은 젊고 예뻤으며 또한 잠자리 능력이 뛰어났다. 심부사는 몸이 늙어서 다른 기생들과 잠자리를 해서는 감흥이 일지 않았는데 취향이 잘 조절하면 정감이 샘솟듯 새롭게 일어났다. 그래서 취향을 곁에서 떠나지 못하게 한 것이다. 이때 이조 참판으로 있던 심부사의 아우가 죄에 연루되어 사형을 당하게 되니 조정에서는 그 아우의 일로 조사하기 위해 밀양부사를 불러올리라는 명령이 떨어졌다. 한양에서 친구가 급히 내려와 이 슬픈 소식을 먼저 전하니 심부사는 형벌이 내려질 것을 짐작하고 압송관리가 도착하기 전에 미리 짐을 싸서 밀양을 떠날 준비를 했다. 이때 심부사 곁에 붙어있던 취향이 아뢰는 것이었다. 사또께서는 소녀를 늘 곁에 두셨지만 별로 소녀에게 선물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떠나시면서 소녀에게 돈 일백 냥만 주고 가십시오. 이렇게 요구하니 심부사는 약간 기분이 상했지만 별말 없이 그 돈을 주었다. 그러나 취향은 돈을 받고도 특별히 고마워하지도 않고 또 작별할 때도 별로 슬퍼하지도 않으니 주위 사람들은 모두 돈만 챙기는 기생이라며 그녀를 멸시했다.
심부사는 한양으로 올라와 문초를 당하고 동생의 죄에 연좌되어 관북지방으로 귀양을 갔다. 그리고 귀양 간 지 얼마 안 되어 동생의 사건이 더욱 악화되면서 심부사에게 사약이 내려지게 되었다. 심부사는 자신에게 사약이 내려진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데 하루는 들으니 밖에 말을 타고 온 손님이 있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심부사가 혹시 집에서 무슨 연락을 가지고 온 사람인가 하고 내다보니 어떤 낯선 청년이 들어와 정중하게 인사를 올린 후에 이렇게 아뢰었다. 대감께서는 어찌 저를 몰라보십니까? 저는 옛날 밀양 기생 취향이옵니다. 도적이 두려워 남자로 변장해 말을 달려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청년이 갓을 벗고 머리를 매만지는데 정말 밀양 기생 취향이 틀림없었다. 심씨가 뜻밖의 찾아온 기생 취향을 보고 반가워하면서 어떻게 왔느냐고 물으니 취향은 옷을 갈아입고 다음과 같은 매우 의미 깊은 말을 했다. 저는 전날 대감의 사랑을 입었고 또 떠나실 때 많은 돈을 받고도 무정하게 해드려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았습니다. 저는 대감에게 오늘과 같은 일이 있을 줄 알고 그 돈을 불리어 큰 돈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대감께서 곧 사약을 받으실 것이란 소문도 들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대감께서 지금 바로 독약을 드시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 자결하시면 죄가 불문에 붙여지고 신체가 온전하게 선산으로 돌아가 장례를 치를 수 있게 되며 따라서 자손들에게도 피해가 돌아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약을 받으시면 자손들은 죄인의 자손으로서 피해가 매우 커집니다. 그래서 여기 옛날에 주신 돈으로 대감께 사약이 내리기 전에 돌아가시게 할 수 있는 독약을 마련해 가지고 왔습니다만 대감의 뜻이 어떠한지 모르겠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웃으면서 가지고 온 보따리를 내려놓았다. 심씨는 취향의 말을 듣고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여 빨리 독약을 내놓으라고 독촉했다. 이에 취향은 보따리를 풀고 죽었을 때 입을 수의와 급할 때 돈과 박굴, 은 몇 덩이, 그리고 좋은 술과 맛있는 안주를 많이 내놓았다. 심씨는 취향이 내놓은 물건을 보고 놀라면서 재촉했다. 아니, 먹고 죽을 독약은 어디 있고 이런 것들만 들었느냐? 어서 그 독약부터 좀 보여다오. 예, 대감. 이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취향은 심씨 앞에 바싹 다가앉아 내놓은 술과 안주, 그리고 자신의 가슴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이렇게 대답했다. 지금 대감의 부실한 몸에 이 술과 안주를 매일 많이 드시고 그리고 이 취향의 조절에 따라 매일 밤 함께 심한 잠자리를 즐기시면 얼마 안 있어 몸을 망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니 술과 안주, 그리고 이 취향의 몸뚱이, 이 셋이 바로 대감을 돌아가시게 할 독약이올시다.
이 말을 들은 심씨는 어이가 없다는 듯 크게 한바탕 웃고는 손뼉을 치면서 네 말이 옳다. 천하의 명기다운 말이로다. 네 몸이 바로 독약이란 말은 명언이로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독약을 먹도록 하자. 먼저 술부터 한잔 할까? 하고는 술을 달라고 했다. 이후 심씨는 매일 술에 취해 살았다. 거기에다 취향의 그 능숙한 잠자리 조절에 따라 밤마다 살을 맞대 즐기며 세월을 보내니 그런지 한 달 만에 사망하게 되었다. 취향은 곧 가지고 온 수의로 심씨의 시체를 거두어 염습하고 관을 한양으로 옮긴 다음 제물을 차려 제사한 후에 통곡하고는 관 앞에서 자기도 자결해 목숨을 끊었다. 이렇게 해서 심씨는 사형 집행 전에 사망했기 때문에 극형이 정지되고 자손들에게 해가 돌아가지 않았다. 이를 본 사람들은 모두 취향을 열부기생이라며 칭찬하고 한편으론 좋은 독약을 가져갔다고 하면서 크게 웃더라.